여러분, 긴장하셔야 합니다. 출퇴근이 지루하고 힘들다. 그 고민 한 방에 날려줄 BRICKROOM 삼 세대 자토바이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자, 이거 그냥 타고 가는 전기 자전거 아닙니다. 이번에 오십일 퍼센트 할인해서 원래 가격 백삼십육만 구천 원짜리가 육십오만 구천 원. 깜짝 놀라셨죠? 이건 거의 미친 가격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기능 설명 들어갑니다. 일단 배터리 업그레이드부터 알려드릴게요. 삼십 암페어 배터리를 장착한 이 자토바이, 한번 충전하면 최대 백이십 킬로미터까지 주행 가능합니다. 출퇴근은 물론이고 주말에 좀 멀리 나가고 싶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쭉 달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프레임 얘기를 빼놓을 수 없죠. 생각보다 진짜 튼튼합니다. 전기 자전거 타면서 프레임 약해서 흔들리거나 불안하셨던 분들, 이제 안심하세요. 이 자토바이는 기체가 흔들리지 않아서 안정감이 장난 아닙니다. 고르지 않은 길에서도 안정적으로 달릴 수 있어서 출퇴근길뿐만 아니라 집 근처에서 가볍게 타기에도 딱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 접히지 않음. 어? 접히지 않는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 자토바이는 튼튼하게 만들어졌어요. 접히지 않으니까 오히려 내구성에서 훨씬 강점이 있습니다. 요즘 접었다 폈다 하다가 자전거가 흔들리거나 불안했던 경험 있으셨던 분들, 이제 그런 걱정 필요 없습니다. 튼튼하게 안정감 있게 타고 다니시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배터리 용량도 속이지 않고 방전 실험 그래프까지 제공해주는 이 신뢰감. 배터리 문제 생기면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이거 얼마나 자신 있으면 이런 약속을 하겠습니까? 여러분, 배터리 문제는 이제 클리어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관세 걱정하지 마세요. 이 자토바이는 관부가세 전액 대납으로 경제적 부담도 덜 수 있어요. 착불비까지 대납된다고 하니 진짜 무슨 혜택 종합 세트 같은 느낌입니다. 와, 이 가격에 이 기능 실화냐? 라는 생각이 절로 들죠. 자, 이제 상상해보세요. 이 자토바이 타고 출근하는데 버스에서 쭈그리고 앉아 기다리던 자신이 아득히 멀어지는 기분. 바람을 가르며 도착하자마자 직장 동료들이 묻죠. 뭐야? 벌써 도착했어? 뭐 탔길래 이렇게 빨리 온 거야? 그때 여러분은 미소 지으며 이렇게 답하세요. BRICKROOM 삼 세대 자토바이 타고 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물로도 완벽하다는 거. 만약 배우자나 자녀에게 이 자전거를 선물한다면 그들의 출퇴근길 등하교 길이 달라질 겁니다. 부모님께 아빠, 자전거 너무 좋아요 라는 말을 듣게 될 날이 바로 이 자토바이 덕분에 오게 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이 가격에 이 기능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구매하시면 일상도 새로워지고 출퇴근도 편해질 겁니다. BRICKROOM 삼 세대 자토바이, 여러분의 새로운 라이딩 파트너가 될 준비가 끝났습니다. 부족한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제품의 보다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에 상품 링크 남겨놓았으니 참조하세요. 전 언제 구독자 천 명 되나요? 마, 배고파요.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